비결 세 가지를 말씀하려고 합니다. 첫째, 다윗은 물맷돌을 몇 개 준비했느냐? 한 개만 가지고도 이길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다섯 개를 준비했습니다. 다섯 개를 준비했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다윗은 최선을 기울여서 준비했다는 말입니다. 최선을 기울여서 준비했어요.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지금 골리앗을 꺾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는데 지금 모인 숫자보다 다섯 배만 더 모이면 반드시 블레셋은 꺾어질 줄로 믿습니다. 문재인 정권 이 블레셋 군대는 다섯 배만 더 모이면 완전히 꺾어지는 통쾌한 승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섯 개 가운데 그 한 개 가지고 골리앗의 이마를 명중해서 꺾었습니다. 오늘 이 시점에 우리나라의 다윗은 누구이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전광훈 목사님이십니다. 일어서세요, 일어서세요. 이분이 하나님이 쓰시는 다윗 같은 분입니다. 박수! 그렇다면 물맷돌 한 개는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윤석열 검찰총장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생각도 하지 못했던 윤석열 검찰총장님이 이 정권을 향해서 우리나라의 헌법에 근거해서 원칙대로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총장님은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절대로 압박과 서름 속에서도 사표를 낸다거나 용퇴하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
아멘.
알고 보면 윤석열 총장님은 이 정권이 지금 우리나라의 영웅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윤석열 총장님은 이 나라 이 민족의 영웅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골리앗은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공산주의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김정은은 하나님이 없습니다. 이 정권은 하나님이 없습니다. 여러분, 주사파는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다윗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그래서 놀라운 승리를 이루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홍해바다도 가릅니다. 여리고성도 무너집니다. 여러분, 다윗 같은 사람이 골리앗을 꺾을 줄이야 누가 알았습니까? 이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도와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 엄청난 겨울철입니다. 소한이 지나서 태양을 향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추위에 우리 하나님이 세상에 금년처럼 이렇게 우리가 이승만 광장에 모여서 나라를 살리라고 하나님이 따뜻한 햇볕을 주고 계십니다. 좋은 일기를 주고 계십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다윗은 자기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 골리앗을 꺾었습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름으로 네게 나가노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어요. 말틴 루터는 말하기를 인간에게 최종 목표가 구원이 아니라 구원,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인간의 최고 목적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전광훈 대표회장님이, 한기총 대표회장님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시는 분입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 모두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처럼 모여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올린 것은 여러분 창과 칼과 단창을 가지고 막 휘두릅니다. 지금 이 정부가 얼마나 칼을 잘 쓰는지 모릅니다. 이 사람도 검찰들을 잘라버리고 이 사람 자르고 윤석열 총장님 수석들을 잘라버리고 아주 칼을 잘 씁니다. 칼을 잘 써요. 그러나 예수님 말씀하시길 검을 든 자는 검으로 망하느니라.
아멘.
우리 한번 따라옵시다. 검을 든 자는 검으로 망하느니라.
든 자는 검으로 망하느니라.
이 사람들이 지금 하나님 두려운 줄을 모르고 있어요. 하나님 두려운 줄을 모르고 있어요.
아멘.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여러분들이 추운 날씨에 모여서 이처럼 열심으로 기도하시니 틀림없이 하나님이 도우셔서 검을 든 자는 검으로 망하게 하시고 우리나라는 자유, 민주주의, 시장경제 체제를 확실하게 이룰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대한민국을, 대한민국을 우리나라 국민들을 천군 천사 천군 만마를 동원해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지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전라도가 엄청 많이 또 오셨네요. 아멘! 그래서 지금 목사님들 중에 전라도를 대표하시는 오늘 목사님이 오셨습니다. 후원금도 많이 전달해 주시고 오늘 또 은혜로운 말씀을 전해 주실 것입니다. 이병진 목사님을 모시겠습니다. 전라도에서 대표하시는 목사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의 말씀을 보면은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그리고 기도해라. 간구해라. 그리하면 모든 것들을 다 이루어 주신다.
바로 염려 않는 것은 먼저 성령을 충만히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성도들에게 하늘문을 활짝 열어제쳐 주시고 성령의 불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불이 타올라야 됩니다. 그래야 염려하지 않습니다. 바람과 같은 성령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바람은 보이지 않지만은 그의 위력은 강하게 나타나는데 오늘 하나님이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하나님의 능력이 고대 강하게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히 받아야 되는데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불이 충만하게 붙기를 축원합니다. 첫째, 아멘의 불이 붙기를 바랍니다. 아멘의 불이 붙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사랑의 붙기를 축원합니다. 모이는 데에 불이 붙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갈수록 더 많이 모여야 모든 공산당을 이깁니다. 적 세력을 이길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홀로 시작할 때는 외롭게 했지만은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오늘날 나라적으로 전체가 다 이 불이 붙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적은 물러가게 돼 있고 하나님의 역사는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옥중에 들어갔지만 옥중에서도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우리는 바로 성령 충만히 받으면 나라에 대한 염려할 것 없습니다. 직장에 대한 염려할 것 없습니다. 회사에 대한 염려할 것 없습니다. 공산당에 대한 염려할 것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전라도 호남 땅에도 이 민주화 바람이 불어오고 애국운동이 불어오는 줄로 믿습니다. 전라북도가 이 바람이 불어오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전라도가 문재인 대통령을 가장 많이 찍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익산시가 팔십여 퍼센트, 열 명이면 여덟 명이 다 대통령을 밀어 찍었습니다. 그런데 돌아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돌아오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나는 팔십일 살 잡수신 여인 노인 양반이 저에게 자주 와서 저는 전광훈 목사님의 유튜브를 봤는데 우리 집 자녀들이나 모든 사람들이 다 좌파인데 나도 그 중에 있었지만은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을 구절절이 듣고 은혜를 받아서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없어 내게 전 재산이 되는 팔십일 살 잡순 양반이 삼백만 원을 몽땅 저에게 갖다 주면서 전광훈 목사님에게 꼭 전달하라고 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런 분들만 있으면 반드시 역사가 일어납니다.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행사를 하는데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갈 것이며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그 예배를 드리면서 식사를 대접하는데 얼마나 많이 돈이 들어가겠느냐. 우리 전 목사님에게 꼭 이걸 쥐어주라고 전 재산을 다 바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음에 감동되는 분들은 이런 역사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드립니다. 이 시간에 목사님에게 전달하는 식을 하겠습니다. 삼백만 원을 저에게 이렇게 갖다 주었습니다.
큰 박수 합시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전라도가 일어납니다. 전라도만 깨지면 다 역사는 일어납니다. 이 나라 다 접수됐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더 박수 좀 크게 좀 해주세요. 더 박수. 다른 분보다 열 배 박수, 열 배 박수, 열 배, 열 배. 할렐루야, 할렐루야. 따라서요, 문재인은 오늘부로 끝났다. 추미애는 추락한다. 추미애는 미끄러진다. 추미애는 애간장 다 들어간다. 그래서 이름을 잘 줘야 돼요. 추미애가 뭐예요? 추미애가 추락하고 미끄러지고 애간장 타지고. 왜냐? 전라도가 나와서 그래요. 전라도. 할렐루야. 여러분, 지난주에 얼마나 우리가 울고 감동받았습니까? 그것은 바로 김진홍 목사님이 나오셔서 그랬습니다.
너무나도 귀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오늘 또 어르신 또 오셨습니다. 김진호 목사님을 모십니다. 더 큰 박수, 더 큰 박수.
추운 날씨에 나라 위에서 모여서 대단히 감동적입니다. 저는 여기가 좀 추워서 오바 입고 하겠습니다. 네. 내가 지난주에 와서 자유신문이라는 신문을 가져가서 읽었는데 알차고 내용이 참 유익해서 자유신문을 우리 열심히 보급하도록 합시다. 우리 예배니까 성경 한 절 먼저 읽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읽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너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이 말씀대로 온 백성이 일어나 걸을 수 있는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차 대전 이후에 분단된 나라가 네 나라입니다. 독일, 베트남, 예멘, 코리아 네 나라입니다. 세 나라는 다 통일이 됐는데 우리만 통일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차례로 통일될 줄로 믿습니다. 독일 통일은 민주화 통일이 됐습니다. 월남 통일은 공산화 통일이 됐습니다. 한국은 어떻게 통일이 돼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민주화가 돼야 될 걸로 믿습니다. 또 그렇게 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독일 베를린 대학에 박성주 교수라는 한국인 교수가 계십니다. 한국인으로 독일의 명문대학의 교수니까 보통 분이 아니시지요. 박성주 교수가 독일이 통일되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우리 한국에 세 가지 충고를 했습니다. 한국이 독일처럼 민주화 통일이 되려면은 세 가지를 명심해야 한다. 그런 글을 남겼습니다. 첫째, 독일이 통일될 수 있었던 첫째 조건은 서독의 경제력이 탄탄하고 탁월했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서독의 국론이 통일돼 있었습니다. 셋째는 독일이 미국을 잘 활용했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씩 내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독일의 경제력, 서독의 경제력이 탄탄했기 때문에 도-, 통일을 이룰 수 있었다. 여러분, 남한의 경제력은 북한의 칠십 배가 넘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이후 북한은 공산주의 전체주의를 채택하고 남한은 자유민주주의 자본주의를 선택해서 체제 경쟁에 완전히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단지 그 사람들은 완전히 실패한 나라입니다. 안 되니까 핵을 가지고 우리를 위협하려고 그럽니다. 그러나 핵이 무슨 영양가가 있습니까? 여러분, 핵이 아무 무용지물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 사람들, 대한민국 사람들 중에 북한을 과대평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너무 우리는 북한을 과대하게 평가합니다. 나는 북한을 여러 번 다녀왔습니다. 북한을 가봐야 합니다. 얼마나 그 사회가 비인간적이고 망가진 사회인 것을 가서 보면 압니다. 내가 정의구현사제당의 신부님 한 분이 날 만나서 얘기하는 중에 북한을 그렇게 칭찬을 해요. 북한은 교육도 무료고 의료도 무료고 자꾸 칭찬을 해서 내가 듣기 거북해서, 신부님, 역시 남자는 장가를 가서 여자한테 시달려봐야 철이 들지 장가를 안 가고 하니까 철이 안 드네요. 내가 북한 같은 얘기를 일러줬습니다. 내가 나진선봉에 가서 시인민위원장, 시장한테 대접을 받았습니다. 시인민위원장, 시장이 나한테 당고기를 대접을 했습니다. 여러분, 당고기가 뭔지 아십니까? 보신탕을 당고기라 그럽니다. 당고기 대접을 했는데 아이 당고기가 냉장고에 들어있다가 전기가 나갔다 들어갔다 하니까 전기가 나가면 녹아버리고 들어오면 얼고 이걸 몇 번 하고 나니까 변질이 된 걸 모르고 나한테 대접을 했습니다. 내가 그날 저녁에 토사광란을 만나서 밑으로 설사하고 위로 토하고 내 평생에 그렇게 심하게 앓아본 적이 없습니다. 내가 이 당고기 먹고 죽으면 순교도 아니고 이건 뭐인고 내가 아주 살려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도 급하니까 그 북한 쪽에서 나를 그 지방 병원에 데려갔습니다. 근데 내가 참 놀랬습니다.
내가 링겔 주사를 놔주는데 링겔병이 사이다병 같은데 노끈으로 달아서 내줘서 이거 내가 주사 맞다가 죽는 게 아닌가 아주 걱정됐습니다. 옆방에서 맹장염 수술을 하는데 마취제가 없어가지고 생배를 째니까 아프다고 소리를 지르고, 또 옆방에는 치과인데요. 마취제가 없어서 이빨을 생이빨로 뽑으니까 소리 소리 질렀습니다. 내가 그 얘기 신부님한테 들려주면서 신부님 내 차비 대줄 테니까 북한 가서 배 한번 째보세요. 이빨 한번 뽑아보세요. 그런 소리 안 할 깁니다. 내가 그렇게 일러줬습니다. 내가 말 잘했지요? 예. 음. 여러분, 우리 북한이 너무나 비참한 사회입니다. 우리가 북한을 살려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북한을 살리려면은 남한 경제가 탄탄해야 됩니다. 독일 통일의 두 번째는 국가 국론이 통일돼 있었다 했습니다. 우리나라가 불행한 것은 이 국론이 좌우로 분열돼 있습니다. 요즘 정권이 들어온 뒤에 내가 참 이상한 것은 우리 지금 정권은 경제고 뭐이고 안 되는 것만 골라서 해서 저렇게 안 되는 것만 골라서 하기가 어렵다. 어떻게 저렇게 안 되는 것만 일일이 골라서 할까? 조상 때 무슨 망해먹은 귀신이 걸렸나? 왜 저런 짓을 할까? 내가 아주 참 보기 한심합니다. 여러분, 우리 애국 보수 세력이 단합해야 됩니다. 여러분, 정치학 용어에 보수는 분열로 망하고 진보는 자충수로 망한다 그럽니다. 참 불행 중 다행히 진보 좌파 세력이 국정을 맡아서 연발 연발 자충수를 떠서 골라서 하는데 보수 애국 세력이 단합해야 됩니다. 요즘 한국당 우리 황제, 황 대표 중심으로 보수 통합 운동이 일어난다 그래서 내가 박수를 보내면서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 보수 통합 애국 세력이 하나 되기 위해서 열심히 기도로 밀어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독일이 미국을 잘 활용했다 그랬습니다. 독일 통일한 대통령은 콜 수상입니다. 콜 수상은 자가용을 타고 미국을 수시로 가가지고 백악관에 가서 미국 대통령 만나서 독일 통일을 시켜주세요. 독일 통일이 되면은 절대 유럽 평화에 나쁜 역할 안 하겠습니다. 열심히 다니면서 졸랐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설득이 돼서 독일 통일시키려 그러니까 영국의 대처 수상이 놀래가지고 대처 수상이 고르바초프까지 찾아가서 우리가 독일 통일되면 위험합니다. 이 군사작전을 하더라도 통일을 막아야 합니다. 그렇게 말했다는데 고르바초프가 말하기를 내가 뭔 힘이 있나요? 그러고 나서지 않았다 합니다. 미국이 안심하고 독일을 통일을 시켰습니다. 우리, 우리 박성주 교수가 말하기를 한국도 통일이 되려면은 미국을 잘 활용해야 됩니다. 내가 그렇게 충고를 했습니다. 여러분, 중국은 우리가 통일이 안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통일이 돼도 공산화 통일을 중국은 바라고 있습니다. 가까운 나라 일본도 우리가 통일되는 것을 그렇게 반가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역시 우리는 미국 한미 동맹을 살려서 통일하는데 미국을 잘 활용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 근데 우리 대통령이 엉뚱하게 중국에 가가지고 지난 저 이천십팔 년에 시진핑을 만나서 우리 대한민국은 중국몽, 중국의 비전에 동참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저런이 정신이 있나 없나, 저, 저 나이에 왜 치매도 아니고 왜 저런 소리 하나. 여러분, 한미동맹 놔두고 왜 중국에 줄 설라 그럽니까? 지난해에는 이래 우리 문 대통령이 중국 가가지고 그 중국서 북경대학에서 그렇게 연설했습니다. 중국과 한국은 운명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내가 참 대통령으로서는 어려운 소리 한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중국과 한국이 운명 공동체입니까? 중국이 망하면 같이 망해야 됩니까? 여러분, 그렇게 왜 쓸데없는 소리 하고 다닐까? 우리 대통령 청와대 가만 계시면 좋겠어요. 다니지 말고 그, 그 영부인하고 둘이서 가만히 무슨 바둑을 두든지 뭐 커피를 마시든지 다니지 말고 가만히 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나라가 되려면은 미국을 잘 활용해야 됩니다. 우리가 뭐 미국을 숭배할 것도 아니고 뭐 친미 친북할 것도 아닙니다. 우리나라 장래 국가 이익을 위해서 정말 자유민주주의 번영하는 통일한국 시대를 위해서 미국을 존중하고 잘 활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열왕기상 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은 엘리야가 호렙산 굴에서 사십 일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찾아오셔 가지고 그 북한 시리아를 가서 왕을 바꾸고 그 이스라엘 아합 왕을 바꾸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우리 지금 그 말씀을 우리한테 적용해서 말하면 뭡니까?
우리가 기도로 한국 교인들이 앞장서서 온 국민과 한 덩어리가 되어서 북한의 그 무도한 정권을 체제를 전복시켜야 됩니다. 그걸 regime change, 체제 변화라 그럽니다. 여러분, 김정은 체제가 바뀌어지고 북한에도 자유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통일한국 시대를 이루게 되도록 기도합시다. 우리 남한의 정권도 정말 국민을 사랑하고 칠십 년 자유민주주의 전통을 이어가겠다는 그런 대표들이 부대통령이 되고 나라를 이끌어가야 됩니다. 우리가 그런 열, 열심히 뜨겁게 기도해서 그렇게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본문 말씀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 보면은 베드로가 오순절 성령 충만 받은 뒤에 사도행전 삼 장에 가서 저 예루살렘 성전에 기도하러 가서 말했습니다. 나면서 앉은뱅이를 바라보고 베드로가 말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은 내게 있는 것으로 드립니다. 여러분, 옳은 말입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돈을 가진 은행이 아닙니다. 한국교회가 무슨 정치하는 단체도 아닙니다. 우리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 줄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나라가 바로 서는 일에 목숨을 걸고 기도하는 우리